송파 참병원에 계신 환우분들 안녕하셨어요? 오늘의 생명의 말씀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제목은 세상을 이기는 믿음. 본문 말씀 사 절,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사람이 거듭나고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려면 예수 그리스도가 믿음의 대상이 확실히 되어야 합니다. 우리 믿음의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성육신하셔서 구속사역을 성취하셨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신 주님의 공생애 사역은 성경을 통하여 온 인류에게 증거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전체가 승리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이 절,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자는 생명이 있고 믿지 않는 자는 생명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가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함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모든 사람들로 믿게 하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영생을 얻게 하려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증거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영생을 얻게 합니다. 사람은 스스로 죄를 사할 수 없고 어떤 선행으로도 할 수 없으며 오직 우리 죄를 대신하신 예수님을 믿고 회개할 때 죄사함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사용하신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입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 그 아들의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를 믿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어 세상을 이기게 됩니다. 여기 세상은 우리를 괴롭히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공중 권세 잡은 악한 세력들입니다. 우리에게 승리의 영역은 광범위합니다. 질병과 가난, 사고와 죄와 두려움, 걱정, 불안 등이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고 신뢰한 백성들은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 요셉은 억울한 감옥살이를 하면서도 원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써 승리를 하였으며, 욥은 사탄의 질병과 재물, 생명의 위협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승리했습니다. 에스더와 모르드개를 모함하여 죽이려고 하던 하만의 모략을 물리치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함으로 승리하였습니다. 하나님께 난 자들은 어떠한 고난에서도 결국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였습니다. 성경의 선진들은 신앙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약속들입니다. 병상에 계신 환우분들 아픔을 안으시고 고생을 많이 하십니다. 실망이나 포기하지 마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믿음을 지켜 승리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삼십삼 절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예수님께서 고난을 겪으시는 환우분들과 여러분들에게 세상에서 오는 환난을 이기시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송파 참병원에 계신 환우분들, 직원분들, 간병사님들, 하나님께 난 자들이 모두 되셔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